승. 좋아 좋아 좋아. 어 그래도 십 연승 빨리 찍으면 그래도 수습 가능하다. 누가 누가? 어씨 얘네 뭐야? 저격 애들이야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난데? 아씨 뭐야? 야 불안해. 아 제발. 아. 아 진짜? 부신이야? 몇 승인데? 나 칠. 야 이건 뭐 씨. 둘 다 투토스야? 이십이 연승이야? 이거 나 지고 나가면 되나? <laughs> 다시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둘이 처음부터 해? 아니, 둘이 처음부터 할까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가 이득인데? <laughs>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 이거는 뭐 상대가 누구든지. 오케이 일 승씩. 오케이 오케이.
뚜까야 왜 리셋이냐 또. 형 기분 재진다.
아이고 작전사령관 형님, 형님이 그렇게 리셋을 말하셔갖고 리셋이잖아요. 아왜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지냐? 잘해봐요. 아 저 초보라 오다 좀요. 난 그거 모르는구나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야 이건 그냥 상대 지지 받아내야 되지 않냐? 이건 인간적으로. <laughs> 이거 이 분 컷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는 그냥 보너스로. 님 초보예요? 왜 쫄고 그러세요? 쫄지 마세요. 이길 수 있어요. 쫄지 마. 이길 수 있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쪼고 그래. 불쌍하다 근데 상대도. 아 빨리 끝냈으면 좋겠네. 이런 판은 빨리 <laughs> 끝내야지. 서로 갈길 가야지 빨리 끝내고. 한시형은 조지에 저거 됐네? 비제이 둘이랑 팀하네? 예, 지금 연승미션 안 하는 비제이가 없던데? 다 한다고 봐야 돼요 그냥. 나 좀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 아 끝내지 못해갖고 씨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마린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?
아군 전설이
오케이, 게이득 개꿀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어, 근데 상대 못하는 편은 아닌데? 확실히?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못하진 않아 상대가 이번 판. 저격하려고 봤나? 아니겠지?
그러니까 혼자 했으면 좀 빡셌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? 움직임이 좋은 편인데? 지금 비제이 둘이서 흔들고 있어도 그렇지 움직임이 좋은 편이에요. <laughs> 근데 아홉 시 불쌍하다. <laughs> 저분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비제이 두 명한테 다 굴먹냐? 맛보기도 힘든데 이런 거. 안타깝네 저분. 하필 운도 없지 저 사람은. 아이고 형 다크 대비도 안 돼있네. 어떡할래. 잘가. 우후후. 어! 깨비 까비. <laughs> 형 그만 이해해.
부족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야, 여기 뚜까도 있어. <laughs> 비제이 둘한테. <laughs> 형 여기 부심만 있는 게 아니야. 형은 운이 더럽게 없는 거야 형.
그리 된다. 내 생각은 그리 된다.
아 여기서 충전하고 가네. 무조건 이기는 게임. 안전빵.
전설이 교전 중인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견오겠네? 저거 견오겠다 이거.
업그레이드 완료.
아이고 지나갑니다. 지나가요.
길이 정해졌다.
후! 후!
내 생각은
아이고 안녕하세요.
카살베
후! 난 다 피했지롱.
교전 중입니다.
형들 쓸게 맞아. 갈게 멀다. 빨리 나가자 형들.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긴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그래 빨리 나가. <laughs> 수고했어요 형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 근데 씨, 왜 나는 반응이 없냐? 나라고 얘기했는데. 오씨 자존심 상해. 야 왜 나는 반응이 없어?
업그레이드 완료.
생각해보니까 내가 나도 꽤 많이 털었는데 왜 나는 반응이 없지? 저도 열심히 털었거든요? 상대 오이 다 먹이고 충분히 압박감 보여줬는데 왜 나는 개무시하냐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뭐야? 어이가 없네. 충분히 보여줬는데? 아니 왜 이렇게 관심이 없는 거야? 스톱! 어이씨 견제 오지게 먹이고 있구만. 관심이 없어! 아 빨리 아는 척 좀 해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 진짜 안 나와? 야 씨! 브신 연승해야 된다? 와.
내 생각은
가자! 오케이! 자 승리. 자 제가 이겼.